아, 여러분 너무 왜? 오, 깜짝이야! 와, 와, 역시 핫바디. 에이, 안 어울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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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많이 남았어요.
엥? 안 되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아직 볼 날이 많이 남아있어요. 너무 반갑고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안녕. 안녕.
부탁이 있어요.
뭐야?
제 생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근데 한국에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런 시간이 생일 전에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해줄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제가 하면은 딱 해주세요. 바로야 생일 축하해.
바로야 생일 축하해.
난 너밖에 없어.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나는 바쁘다. 왜 안 해? 아, 네, 근데 아무튼 미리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생일에 저희 필리핀 투어하러 가는데 거기서도 제가 좋은 소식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갔다 와요.
여러분 고마워요. 잘 갔다 올게요. 안녕. 고마워요. 잘 먹는데요. 안 아파요.
한국말 올려줘요. 한국말.
뭐라고?
한국말. 영어 그만 써.
한국말.
영어 그만 써. 한국말.
아, 한국말로? 알겠어요. 알겠어요. 있어 보이는 척 하려고.
아, 별로.
아, 인스타에다가 허세, 허세.
네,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해요.
많은 분들이 좀 봐주시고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어로 썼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도 같은 여러분, 이제 팬사인회가 끝났는데 밖에 비도 오고 늦었으니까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죠? 알겠어요? 네. 너무 고맙고 너무 즐거웠어요. 안녕. 저도 가기 싫어요.
가봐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 요거 잘 쓸게요. <laughs> 고마워요.
진짜 아팠다.
아, 오, 마이크 잘 나오네. 네. 식스팩, 아, 에잇팩 감사합니다. 네. 제가 운동을 안 해도 만들어지는 이 편리한 것을 주셔서, 예, 운동을 더 안 하게 되네요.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사인회 하게 되었는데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식사하고 오셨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맨날 보면은 밥을 안 먹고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밥 사줘요. 오늘은 같이 먹어요.
잘 먹고 그래야 돼요. 그렇죠? 밥이 보약이에요. 잠도 보약이고요. 잠도 많이 주무시고 그래요. 고마워요. 네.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 또 이제 집 가실 때, 그쵸? 지금 몇 시일까요? 한 8시 반에서 40분 사이로 이렇게 흘러갈 것 같은데 맞죠? 네, 느낌이 왔어요. 네.
반 아닌데?
아무튼 지금이 이런 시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또 내일 뭐 회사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학교 가는 친구들도 있고 오늘 또 여러분들 영어 듣기 평가 있어요?
가기 싫어요.
잘해야 돼요, 알죠? 또 혹시 막 귀 있는데 귀 청소 좀 하고 <laughs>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아무튼 내일 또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전화해요, 알겠죠? 그럼 지금까지 비로였습니다. 하나, 둘, Let's ride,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야, 이 근데 너무 모였어.
여러분들 안녕. 다음에 봐요. 여러분 밖에 비 오니까 조심히 가요.
우리 가기 싫어요.
안녕.